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이입니다. 네, 오늘은 여기 마차화분 정리대 아이들, 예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리고, 그리고 또 우리 이웃님께서 물 주는 시기 판단이 어려운 다육이들 간혹 있으시죠? 예, 그런 다육이 저도 요 마차 화분 정리대에 쳐다보니까 몇 개 있던데, 그런 다육이 관리하는 법이라든지 또 그런 아이들 물 주는 시기는 또 어떻게 판단하는지, 예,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다육이를 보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먼저 요 마차 화분 정리대에 어떤 아이가 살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요 아이 파랑새죠. 예, 파랑새 요 아이는 물을 좀 많이 아껴야 되는 아이랍니다. 예, 저도 그래서 요 아이는 물을 어떻게 판단하나 하면은 저 아랫입장이 치마를 좀 잘 입어요. 예, 그래서 아주 흙을 뒤엎고 그리고 완전 통풍이 안 되는 그런 잎장은 하나씩 요렇게 잘라주고 있고, 그 외에는 요렇게 항상 아래쪽 치마 부분 입었는 그 부분을 관찰을 자주 한답니다. 예, 그래서 아주 통풍에 방해되는 그런 잎장들을 하나씩 잘라주면서 그렇게 요 아이는 관리하고 있답니다. 요 파랑새 아이는 중간 잎장이 아주 말랑말랑거릴 때, 예, 그때 물 한번 주시면 되고, 그 주기가 파랑새 요 아이는 아주 오랫동안 긴 것 같아요. 예, 요 아이는 물을 너무 챙겨 주시면은 좀 바로 좀 물러버리는 그런 까칠한 아이죠. 예, 그래서 파랑새 요 아이는 물을 좀 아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그리고 다빈치 코드, 예, 요 아이도 참 까칠한 것 같아요. 예, 물을 한번 주면은 잎장이 아주 강해져서 저 또 잎장도 조금 길어지고 그렇답니다. 예, 그래서 저 잎장이 좀 길어지면은 요 아이들이 안 예쁘잖아요, 우리 다육이가. 그런데 요 아이를 또 물을 안 주면은 저렇게 아랫입장이 아주 또 얇아지면서 말랑말랑거린답니다. 그래서 요런 아이들 물주기가 가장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들은 아랫입장이 저렇게 얇아지면서 말랑거려도 저 속입장이 좀 길어진 듯 하죠. 예, 요럴 경우에는 물을 최대한으로 아껴서 요 아이도 물을 자주 주시면 안 된답니다. 요 아이는 다빈치 코드. 예, 제가 요 아이 처음 길러보는데 파랑새보다 오히려 더 조금 까칠한 것 같아요.
예, 요런 아이들은 저 속입장이 길어졌느냐 아니면 짤막해졌느냐 그런 것도 보시고 아랫입장이 무조건 얇아졌다고 물 주지 마세요. 예, 요 아이는 파랑새보다 물을 더 아껴야 되는 것 같아요. 예, 다빈치 코드. 그리고 메비나. 예, 메비나 요 아이도 짱짱하게 키우려면은 예, 물을 좀 아껴야 되는 그런 다육인데, 그 대신 요 아이는 요렇게 화분을 들어서 저 아랫입장에 하엽진 거 그런 거를 항상 제거를 잘 해주셔서 바람이 잘 통하도록 해야 됩니다. 메비나가 깍지가 조금 예, 잘생기는 그런 다육이에요. 예, 그래서 요 메비나도 중간 입장이 또 짱짱하면은 물 주시면은 또 웃자라서 안 예쁘죠. 예, 요런 아이들은 아주 속입장까지 말랑말랑 거렸을 때 물을 주시되 매일 좀 관찰을 예, 잘 해주셔서 하엽 정리도 잘 해주셔서 바람이 잘 통하도록 예, 그렇게 요 메비나는 관리를 해야 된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오늘도 요렇게 화분을 들고 저 뿌리 쪽에 하엽진 거 많이 좀 제거해 줬거든요. 예, 그렇게 관리가 요런 미인 종류 요런 아이들은 예, 괜찮죠. 예, 그런데 요런 예, 촘촘한 요런 다육이는 항상 관찰을 잘 해주셔서 그렇게 예, 통풍이 잘 되도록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오베사, 예, 오베사 군생이죠. 예, 오베사 군생 요 아이도 나름 예쁜데 요런 아이 또 물 주는 판단법이 좀 어려우시죠. 예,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손으로 요렇게 건드려 보셔서 움직이면은 물 주시면 된답니다. 예, 요런 선인장 종류 제가 추곡 제 조아이 보여드렸죠. 예, 조아이하고 마찬가지로 요런 선인장 종류는 저 아미산, 예, 아미산 조아이도 그렇고 요런 종류들은 이 물이 마르면은 물 주는 시기가 필요한 경우에는 요렇게 건드려 보면은 몸체가 예, 수분이 줄었는 관계로 이렇게 흔들린답니다. 예, 뿌리에서 요렇게 단단하게 안 있고 요렇게 살짝 밀어보면은 흔들린답니다. 지금 요 아이는 예, 두 번째 물 주고 나서는 짱짱해져서 예, 하나도 안 흔들거리죠. 예, 요런 아이들은 예, 요렇게 판단하시면 된답니다. 제가 아미산이나 추곡이나 그런 선인장 종류 물 주는 시기 그 말씀드렸죠. 예, 요 아이도 똑같이 건드려 보아서 예, 흔들리지, 예, 요렇게 뿌리, 예, 뿌리 쪽에서 흔들린 말이죠. 예, 뿌리 쪽에서 요렇게 흙에서 노는 아이들은 예, 찾아서 물 주시면 된답니다. 예, 오베사. 그리고 까라솔은 뭐 물 주는 예, 그 시기 잘 판단하시죠. 예.
속입장이 좀 말랑거리도 까라솔도 또 너무 물을 많이 챙겨주시면은 예, 줄기들이 또 웃자라죠. 예, 요런 아이들도 예, 바깥쪽 요 잎장 요 아이 있잖아요. 예, 요런 아이들이 요쪽에는 말랑거리면은 주시지 마시고 예, 속입장이까지 많이 잎장이 얇아지고 말라지셨으면은 예, 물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는 지금 굉장히 짱짱하죠. 예, 물 주는 시기가 아주 아주 멀었답니다. 예, 까라솔. 그리고 아메치스죠. 아메치스는 잘 웃자라기 때문에 제일 신경 써서 물을 주기를 하셔야 되는데 아메치스도 우리 이웃님들께서 조금 작은 화분에 심어주시면은 훨씬 요 아이들이 잎장이 동글동글하게 예, 예쁘게 큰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요 아이가 하도 웃자라서 큰 화분에 있었던 아이를 요렇게 좀 작은 화분에 예, 제가 2월 달에 제가 옮겨 심어 주었죠. 예, 그렇게 옮겨 심어 주고 나니까 물 주어도 좀 덜 웃자라는 기가 보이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메치스는 좀 작은 화분에 심어 주시고 물 주는 시기는 이 속입장 여기 있죠. 여기까지 말랑거릴 때 그리고 만져보아서 속 잎장 안에가 텅 비었다는 느낌, 예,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예, 그럴 때 예, 물을 또 찾아주시면 되겠어요. 예. 그리고 샴페인이죠. 샴페인 요 아이도 진짜 물을 안 좋아한답니다. 예, 그래서 요 아이는 예, 뭐 한번 물 주셨으면은 던져두고 어떨 때는 두 달까지도 예, 물 필요하지 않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저도 샴페인 요 아이 아주 오랫동안 있다가 최근에 물 줬는데 샴페인 요 아이도 아주 예, 속입장 지금 물 한번 주니까 완전 돌덩이가 됐네요. 예, 요렇게 샴페인이 예, 물을 그렇게 안 줘도 예, 잘 사는 아이랍니다. 예, 요런 아이들은 뭐 한 달 반, 두 달까지도 괜찮으니까 너무 오래되었다 그러면서 또 주지 마시고 무조건 아이들 잎장이 완전 힘없고 말랑거릴 때 예, 그때 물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샴페인. 그리고 토리마넨시스. 예, 요 아이도 제가 물 주는 시기를 어떻게 할까 참 애매모호했어요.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우리 이웃님들께서 무조건 물을 잘 모르겠다 싶으실 때는 물 안 주셔도 됩니다. 예, 다육이는 또 선인장 종류이기 때문에 물을 안 주셔도 예, 뭐 공중습도나 그런 거 잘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요 아이 물을 지금 안 주고 있는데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어떻게 판단할까 생각 중이냐 하면은 요 아랫입장이 하나가 조금 예, 말라 하엽이 질 것 같으죠. 예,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하엽 지는 아이가 바짝 말라 있을 때, 예, 그 아이 하엽을 한 장 떼주시면서 바짝 마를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. 예, 요런 아이들. 예, 토리마네신스 요 아이도 물을 진짜 굉장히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를 조금 저쪽 화분이 유약이 많이 발린 화분이 있었는데 조금 안 좋겠다 싶어서 조금 더 작은 화분으로 요번에 2월 달에 요 아이도 옮겨준 아이죠. 예, 옮겨주니까 나름 조금 큰 화분, 유약 발린 화분이 있을 때보다 조금 변화가 있네요. 예, 저렇게 큰 화분이 있을 때는 요런, 예, 그게 안 보였는데 저렇게 아랫입장이 하나, 예, 지금 하엽이 질라 그러네요. 그러면은 제가 요런 모습을 제가 기다렸거든요. 예, 그러면은 요 아이가 저 아랫입장이 바짝 하엽이 지고 나면은, 예, 저 흙 있는데 구멍이 뚫리겠죠. 예, 그러면은 그 마사도 다져주면서 물을 한번 흠뻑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토리마네신스. 그리고 요 아이는 아미스타. 예, 아미스타도 물을 그렇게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지금 아랫입장이 요런 아이들은 지금 굉장히 말랐거든요. 말랐는데 속입장은 지금 짱짱해요. 예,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한 일주일 있다가 요렇게 있는 상태에서 조금 더 말렸다가 그렇게 물 주시면 요 아이들이, 예, 짱짱하게 자랄 수 있죠. 아미스타가 원래 저 입장이 조금 넓은데 요 아이는 조금 예쁜 아미스타는 아닌 것 같아요. 예, 그런데 또 뭐 나름, 예, 지금 키우고 있으니까 또 예쁘게 될 날이 있겠죠. 예, 아미스타. 예, 아미스타 그래도 요 아이 목대는 짱짱하게 또 예쁜 아이예요. 예, 한 일주일 좀 있다가 물을 한 번 더 챙겨줄 거예요. 지금 아랫입장이 지금 요렇게 많이 말랐죠. 그러면 우리 이웃 초보자님께서 요럴 때 또 물 주시는 이웃님들도 많으시죠. 예, 그래도 요때는 주지 마시고, 예, 속입장도 조금 아직까지는 짱짱해요. 그러면은 요 아이가 일주일이나 한 10일쯤 더 있다가 줘도 되는 아이예요. 예, 그렇게 키우시면은 안 웃자라고 더 짱짱하게 예쁘게 기를 수가 있답니다. 예, 아미스타. 그리고 후레뉴죠. 예, 후레뉴도 물을 그렇게 안 좋아한답니다. 예, 요 아이도 지금 물 준 지 한참 됐는데, 아, 저기 아랫입장이 하엽이 한 장 졌네요. 예, 예, 하엽 지면서 저기 구멍이 뚫렸죠. 예, 그러면은 저 하엽 떼주고 또 마사 요렇게 다독여주고, 예, 그렇게 해도 제가 요 아이를 아침에 만져보니까 아직 짱짱해요. 예.
대충 만져보니까 요 바깥쪽 요쪽에는 좀 말랑거리고 요 아이도 한 일주일 있다가 아랫입장이 저렇게 하엽지고 하는 거 보니까 한 조금 물을 한번 주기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속입장은 지금 짱짱하거든요. 굉장히 짱짱해요. 예, 그러면은 요런 아이들은 지금 또 요렇게 짱짱한 이유가 어제 비가 왔죠. 예, 비가 와서 습도가 높은 관계로 창문을 제가 계속 열어놨잖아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이 더 짱짱할 수 있어요. 예, 그러면은 비 오고 난 뒤에 그렇게 판단을, 물 주는 시기를 판단하시면 안 되고, 요 아이들은 지금 좀 짱짱해졌으니까 요렇게 이틀 뒤에 햇빛이 나고 난 뒤에 한 번 더 아이들 만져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상태에는 이 바깥 입장은 조금 말랑거리긴 한데 속 입장은 짱짱하거든요. 그런데 비 오고 난 뒤에 지금 제가 관찰하는 거라서 요 아이는 내일 한 번 더 또 상태를 보고 물 주는 시기를 판단하면 되겠어요. 예, 후레뉴도 물을 안 좋아하니까 아주 물을 늦게 주시면 되겠죠. 예, 제 후레뉴 요 아이도 물을 거의 한 달 반, 두 달 이렇게 되어야 제가 주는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또 분갈이 한 지 오래된 아이들, 그런 아이들은 혼자서 또 뿌리 할 이 기능이 좋아서 물을 안 챙겨 주셔도 공중습도 또 요 주위의 아이들, 요런 아이들 예, 습도라든지 요런 거 잘 빨아당겨요. 예, 그런 아이일수록 더 예쁘게 크죠. 예, 그래서 그런 거 잘 판단하셔서 꼭 물 준 지 오래되었다고 물 주시지 마시고, 예, 요런 아이들은 혼자서 또 잘 사니까 그렇게 하는 아이일수록 또 더 예쁘요. 예쁘답니다. 예, 색감도 예쁘고, 예, 그렇죠. 예, 그렇고, 그리고 아이보리 요 아이는 제가 예전에 하나 키운 거, 그 물 주는 시기를 잘 몰라서 예쁘게 못 키웠는데, 이제 요 아이를 키우면서 이제 제대로 파악한 것 같아요. 아이보리는 물을 그렇게 싫어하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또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. 예, 그러면은 요런 아이들은 예, 중간 입장이 있죠. 아이보리는 하엽이 좀 잘 안 지는 것 같아요. 그런데 하엽이 잘 안 지는데 아랫입장 요렇게 요 부분, 요 부분 아랫입장이 있죠. 요 부분, 요 부분이 쭈글쭈글 거려요.
예, 그래서 저는 요 아이를 짱짱하게 키우려고 쭈글쭈글 거려도 물을 좀 안 주었거든요. 예, 그렇게 하니까 요 아이들이 안 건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예, 요 아이보리는 요 아랫입장 요 있죠. 여기하고 여기하고 조금 쭈글쭈글 거리면은 물을 한번 흠뻑 주시면은 아이보리가 통통하게 더 예쁘게 자라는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는 하엽질 때까지 기다리지 마시고 저 아랫입장 두세 장, 두 칸, 세 칸 정도까지 쭈글쭈글 거리면은 물 한번 주시면은 요렇게 다시 또 통통해지니까 아이보리는 하엽질 때까지 기다리시면은 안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키우는 아이보리가 그렇게 안 예뻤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아이보리는 예, 그렇게 찾아서 물 주시고, 샬롯 요 아이도 물 달라 소리 잘 안 해요. 예, 그래서 제가 요런 아이들은 계속 짱짱하니까 얼굴이 예전에 내가 키울 때랑 조금 많이 얼굴이 작아졌을 때 제가 물 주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죠. 예, 그래서 샬롯 요 아이는 만져봐서는 계속 짱짱해요. 예, 그런데 얼굴이 많이 이제 아무래도 수분이 빠졌다 싶으니까 이 얼굴이 작아지겠죠. 예, 그렇게 얼굴이 좀 작아졌다 싶을 때 물을 한번, 요 아이도 한 달 반 이상 물을 안 줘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얼굴이 보기에 좀 작아졌다 싶을 때 한번 흠뻑 물 주니까 요렇게 빨간 물들은 거는 조금 빠진 것 같은데 아주 입장 입장마다 통통해지고 예, 얼굴이 커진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. 예, 요렇게 아이들 물 주는 시기를 또 판단하면 되겠고, 요 위에 아이들 코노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. 요 아이가 액티폼인데 액티폼이 지금 쭈글쭈글거리죠. 예, 제가 요 아이 며칠 전에 물을 챙겨 주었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작년에도 요 아이 경험을 해서 아는데, 요렇게 쭈글쭈글거리는 아이 물 줘도 안 펴지는 경우에는 요 아이가 탈피를 준비하고 있는 아이랍니다. 예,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요렇게 쭈글쭈글 거렸을 때 안 펴지고 이상해서 자꾸 물 주거든요. 그러면은 요 아이가 죽는답니다. 예, 그래서 요렇게 액티폼 코노 요런 아이들 봄철에 한번 물 주었을 때 조금 짱짱해지는 듯 하다가 다시 또 요렇게 말랑거리면은 아, 요 아이는 탈피를 준비하고 있구나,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예, 그럼 그런 아이들은 만져보면은 이 겉은 조금 쪼글거리는데 이 속 입장은 아주 알맹이가 안에 단단해요.
예, 요렇게 탈피 준비를 하고 있는 아이는, 그래서 우리 이웃님께서는 한번 물 줘서 그 아이가 쭈글거려도 재차 주시면 안 되겠죠. 모든 다육이를. 예, 다 이유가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재차 물 주지 마시고 딱 물 주는 시기를 잘 체크하셔서, 예, 요런 아이는 이제 조금 있으면은 쪼글쪼글거리는 잎장이 다 누렇게 바짝 마를 거예요. 그러면은 속에서 또 새 자구들이, 예, 분지를 하고, 예, 저 안에서 2두 3두가 나올 수도 있고 그렇게 탈피를 해서 분지를 한답니다. 예, 요런 아이들은 또 요렇고, 차우바니에도 똑같아요. 예, 제가 작년에 다 경험을 했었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 한번 쪼글거렸을 때 물 주었을 때 안 펴지면은 재차 물 주지 마시고, 예, 저 아이가 바짝 말라서 탈피할 때까지 기다리셔야 된답니다. 예. 주쿤듬 요 아이는, 예, 쪼글거리면은 지금 물 주면 돼요. 아, 요 아이 제가 물을 주어야 되겠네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요 아이는 탈피를 안 하는 것 같아요. 예, 작년에 요 아이는 탈피를 안 했는데 올해는 한번 봐야 되겠네요. 그러면 요 아이도 쪼글거려서 제가 물을 주었잖아요. 그러면 안 펴지고 계속 쪼글거리면은 탈피 준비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예. 예, 빌로붐 요 아이는 지금 임신을 했는지 아주 만지면은 짱짱해요. 나 건드리지 마 이런 식으로 아주 만지면은 손이 튕겨서 나올 정도로 짱짱하거든요. 예, 요 아이 또 탈피하고 분지해서 요 아이가 4두였는데 8두가 되었죠. 작년에 탈피하고 분지를 해서. 그러면 올해는 또 더 많아지겠죠, 머릿수가. 예, 코너들 키우는 재미는, 예, 그거인 것 같아요. 예, 탈피해서 분지 잘하는 거. 예, 그렇고 요 아이도 지금 탈피했는데 요 아이는 항상, 예, 본전이에요. 예, 지금 탈피하는데 또 그냥 그대로죠. 4두가 나와야 되는데 또 그대로 2두네요. 예, 요렇게 본전하는 아이들도 있답니다. <laughs> 맞죠? 예, 그렇고, 예, 고사홍은, 예, 잎장이 말랑거리면 주시면 되고, 예, 블루스프라이즈도, 예, 그냥 잎장이 말랑거리면은 주면 될 것 같아요. 예, 요렇게 요 화분 정리대에 있는 아이들 보면서 그런 아이들이 몇 있길래 또 물 주는 시기 어려운, 예, 그런 아이들, 예, 판단해서 물 잘 챙겨 주시면 되겠죠. 예, 어제 비 오고 난 뒤 공중습도를, 예, 빨아당겨서 아이들이 더 짱짱해진 것 같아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